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익 포식자 주식사자입니다. 자, 동일한 채널명이 좀 겹치는 게 있어서 자, 오늘부터 제가 주식사자로 채널명을 좀 바꿨습니다. 아, 채널명 하나 말고는 달라지는 게 없기 때문에 아, 앞으로는 여러분들 주식사자 여러분들 잘 기억해 주시고 어, 사자처럼 정말 모든 수익들을 우리가 다 포식할 수 있는 그런 강한 투자자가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저를 따라오시고요. 제가 가이드 해드리는 것들 여러분들 잘 따라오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수익들 포식하실 수 있는 그런 날들이 오시리라 믿습니다. 구월 육일 오늘 금요일인데 좀 전에 장이 마감됐습니다. 굉장히 오늘 중요한 날이었다라고 오전에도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렸는데 어, 그거에 대해서 좀 연장선으로 얘기를 하고요. 어, 굉장히 중요한 얘기가 있습니다. 이 얘기는 두산에너빌리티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 오늘같이 이렇게 지속적이고 큰 하락장들이 오면 사실 우리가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 계좌에서 돈이 점점 빠져나가는데 여기서 손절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마냥 기다리자니 더 빠지고, 이런 상황이 될 때 여러분들이 좀 당황하실 수 있는데 오늘은 그것 관련해서 제가 전반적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두산에너빌리티와 적용해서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오늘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 들어오십시오. 이십사 시간 실시간 대응 전략 코멘트를 남기고 있어서요. 급등락이 오고 가고 심리를 지키기 어려운 주식시장에서 제가 여러분들의 든든한 가이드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해외 뉴스와 국내 뉴스, 유의미한 뉴스가 있을 때마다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뉴스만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방에 들어오시고 저와 함께 소통을 하실 때 제가 외치고 있는 이 목표가 저의 한 명의 목표가 아니라 여러분의 목표가 될 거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와 함께 이기는 투자, 수익을 누리는 주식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오십시오. 여러분들이 이 방에 들어오셔서 저에게서 가져갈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가져가시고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은 영상 더보기란에 초청 링크가 있습니다. 그 초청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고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메시지 두 글자, 정보 두 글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해서 문자 승인 후에 입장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장이 종료되었습니다. 자, 코스피가 일 점 이일 퍼센트 하락했고요. 코스닥은 이 점 오팔 퍼센트, 코스닥의 하락폭이 상당히 컸고요. 투자자 매매 동향을 보면 외국인은 계속 파는 포지션을 계속 유지를 하고요. 선물도 하방이었습니다. 개인이 외국인이 던지는 물량을 계속 받아내고 있었던 자, 어제 그리고 오늘의 모습이었고요. 신용잔고가 늘었습니다. 여러분들 개인이 신용잔고를 써서 빚을 져가지고 지금 주식을 투자하고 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대충 감이 오시죠?
상승장에 비투를 한다라는 거는 그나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겠는데, 지금 하락장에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신용을 써서 투자를 했다. 외국인들이 파는 물량을 개인이 다 받았습니다. 이 얘기는 뭐겠습니까, 여러분? 빚으로 투자한 사람들이 많다는 건데, 오르면 참 다행인데 여기서 만약에 한 번 더 급락이 오잖아요. 아, 그때는 정말 하락폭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반대매매 물량이 나오고요. 빚으로 투자한 사람들이 증권사에서 증거금을 더 예치하라고 할 때 돈이 어디 있습니까? 빚으로 빚을 막아야 되는 상황인데, 그때 두 손 두 발 다 드는 상황이 되면 증권사들이 그냥 바로, 어, 그 바로 강제 매도를 시켜버려요. 그러면 매도되는 물량을 통해서 계속 패닉 셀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게 정말 반대 매매가 갖고 있는 무서움인데, 지금 신용잔고가 늘어난다라는 거는 마지막 신락 같은 희망을 걸고 이제는 바닥이지 않나라는 개인들의 그런, 어, 심리가 담겨 있는 건데, 오르면 다행이죠. 근데 문제는 여기서 만약에 더 떨어진다라고 하면 사태는 더 심각합니다. 증시 주변 자금, 자, 지금 예탁금이 십팔조 원 증가했다라는 거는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현금화를 시켜서 지금 예수금으로, 어, 돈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십팔조 원이면 엄청 큰 돈입니다. 증시 대기 자금이 십팔조 원이 늘어났다라는 거예요. 과거에도 이 정도 자릿수의 수치는 없었습니다. 이러한 배경이 되는 거는 오늘 미국에서 고용지표가 발표가 되는데, 자, 이 고용지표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미국의 금리 인하 폭이 영 점 오로 갈 것인지 아니면 영 점 이오로 갈 것인지 정해지는데, 최악의 경우는요, 고용지표가 안 좋게 나왔는데 갑자기 연준이 빅 스텝을 단행을 하는 겁니다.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하를 한 방에 해버리면 고용 지수가 안 좋아졌기 때문에 미국이 궁여지책으로 스텝을 단행한다. 그거는 경기가 침체되어 있다는 뜻이다. 자, 이렇게 만약에 시장이 받아들이면 최악입니다. 이런 상황이 제가 머릿속에 굴리는 시나리오가 아니고요. 한 달 전에 이런 시나리오가 나왔었습니다. 언제냐면 바로 이날이죠. 팔월 오일 삼성전자같이 시총이 오백억이 넘어가는 회사가 하루에 십일 퍼센트가 빠졌었던 그런 날이 불과 한 달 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이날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큰 폭으로 삼성전자같이 무거운 주식이 떨어졌었던 이유가 방금 제가 시나리오를 그렸던 그 뉴스입니다. 고용지표 발표 그리고 경기 침체. 자, 이 뉴스가 나온 다음에 시장의 불안함이 급속도로 가속되면서 미국에서 불 붙었던 게 우리나라까지 불이 옮겨 붙은 거죠. 자, 오늘 그 고용지표가 오늘 밤 미국 아홉 시 반에 밤이에 우리나라 시간으로 발표가 됩니다. 어떤 수치가 나오는지도 중요하지만 연준의 액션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사실 좋은 거는 고용지표가 발표되기 이전에 연준에서 빠른 금리 인하를 영 점 이오를 하든 진짜 뭐 과감하게 영 점 오로 하든 그 이유가 타당하다라고 시장을 설득하면 이런 하락이 안 오죠. 투자자들이 안심할 거 아닙니까? 근데 제가 방금 최악의 시나리오로 얘기했던 대로 한 달 전처럼 간다? 그러면 급락할 수 있습니다. 개인들이 왜 십팔조 원이나 예수금을 더 증가시키면서 현금화를 시킵니까? 제가 기존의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현금화에 대한 전략을 계속 얘기했죠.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는 현금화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만약에 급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현금화를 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정보방에서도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자율주행이 오를 수도 있다. 자, 오늘 오전 여덟 시 사 분, 일곱 시 오십구 분에 미국 뉴스를 발표를 제가 듣고 테슬라 뉴스를 일찌감치 알았어요. 그래서 자율주행은 테슬라발 호재로 일시적인 상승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장 시작하기 전에 출근길에 여덟 시 사 분에 남겼고 에스오에스랩의 흐름이 좋은데 오를 것 같으니 하지만 굳이 지금 사실 필요는 없다 라고 했는데 역시나 오늘 오전에만 해도 자율주행이 이렇게 올랐단 말이죠. 퓨런티어는 상한가 같습니다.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에스오에스랩 강한 흐름을 가져갔는데 제가 바로 뭐라고 코멘트를 달았냐면 혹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일부 차익 실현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장 시작하자마자 아홉 시 십 분에 제가 남겼어요. 왜냐하면 지금은 현금화를 일부 하셔야 되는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리스크가 커요. 미국의 불확실성이 그냥 일, 이 퍼센트짜리가 아니고요. 십 퍼센트짜리 대형 악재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저도 이 일이 안 생겼으면 좋겠는데 불확실성이 있으니까 이런 단기 급등에 붙지 마시고 혹시 수익 중이신 분들은 팔아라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오후에 에스오에스랩은 심지어 음봉으로 마감했어요. 그리고 지금 뭐 상한가도 지금 풀린 상태고 지금 기준으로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됐을까요? 자율주행 더 안 좋아졌죠? 지금 에스오에스랩은 더 빠졌습니다. 자, 이렇게 될 게 뻔했어요. 제가 어제 엊그제 제가 계속 현금화에 대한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분들 그냥 무조건 파시라라고 말씀드리면 제가 그냥 무책임하게 네 일 아니라고 쉽게 얘기한다라고 생각하시지만 여러분들 객관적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저만 그런 게 아니고요. 투자자들이 왜 십팔조 원이나 지금 예수금을 현금화를 시켰겠습니까? 왜 미국에서 엔비디아가 십 퍼센트대 급락을 하고 뉴스케일 파워가 어제 칠 퍼센트대 급락을 했죠? 왜 이런 상황이 반복이 될까요? 지금 리스크에 대해서 대응 차원에서 지금 현금화를 하고 있는 겁니다. 미국에서 그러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그럴 수밖에 없고요. 삼성전자 같은 무거운 주식도 지금 육만 팔천 원대까지 떨어졌잖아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그냥 막연하게 희망회로를 굴리면서 긍정론이 좋죠. 하지만 긍정론도 어느 정도 지금 객관화된 내용에 대해서는 합리적으로 생각을 하는 선에서 긍정론을 가져가야 됩니다. 지금은 우리가 좀 현실을 직시해야 되는 상황이고 저도 오늘 뉴스가 나쁘지 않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지금 정보방 들어오십시오. 정보방에서 제가 계속 여러분들에게 이런 코멘트들을 드리고 실제로 어떤 종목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대응하셔야 되는지까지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막연히 뭐 사라, 뭐 팔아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왜 지금 이런 흐름들이 가고 우리가 어떤 전략을 가져가야 될지 이 정보방을 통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들어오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 잘 들어보십시오. 되게 중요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만약에 물리신 분들 입장에서 물리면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물리면 탈출 생각밖에 안 들잖아요. 본전, 자, 본전 회수 심리가 굉장히 강하게 들면서 탈출하고 싶다. 수익도 바라지도 않으니까 나 지금 마이너스 오십, 나 마이너스 사십인데 나 이거 그냥 본전만 오면 탈출한, 다신 이 종목 안 보고 싶다. 이런 분들 많잖아요. 이런 분들이 평단가 낮추려고 지금이 바닥이다 생각해서 아까 보셨다시피 신용잔고, 신용대출 받아가지고 비투로 지금 넣는 겁니다. 평단가는 낮아졌겠죠. 여기에서 심리가 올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누가 올려줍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거 투자자 매매 현황 볼까요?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누가 다 많이 갖고 있죠? 개인 기관이 다 갖고 있습니다. 외국인 지금 다 팔았어요. 누가 들어와야 올라간다. 이거 여러분들 여기서 알 수 있잖아요. 외국인이 사야 올라갈 수 있는 지금 수급 주체 현황입니다. 그러면 쉽잖아요. 외국인이 뭘 살지를 우리는 고민해보면 됩니다. 외국인이 두산을 살 수 있다? 그러면 물을 타는 게 맞습니다. 근데 외국인이 두산을 탈 확률이 없다? 그러면 생각이 좀 달라지는 거예요. 외국인이 지금 뭘 사고 있는지를 우리는 보면 됩니다. 외국인이 사는 게 무조건 오른다는 아닌데 지금은 수급 주체가 외국인이다 보니까 그런 관점에서 접근을 해보면 일단 반도체 한번 볼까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외국인 지금 주구장창 팔고 있습니다. 심지어 기관도 동참하고 있어요. 개인만 이 많은 매물을 지금 받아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급등했었던 자율주행 섹터 볼까요? 퓨런티어 외국인 삽니까? 개인만 불나방처럼 다 달라붙었어요. 이거 지금 다행히 퓨런티어 사셨, 사셨으면 다행인데 고점에 에스오에스랩 산 이 개인 투자자들 어떻게 합니까? 아까 십 퍼센트 넘게 상승할 때 이거 얼마까지 올랐죠? 에스오에스랩? 자, 십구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이거 십구 퍼센트, 십 퍼센트대 초반에 붙으셨던 분들, 개인들 마이너스 사 퍼센트로 마감했는데 이거 어떻게 합니까? 외국인 기관 다 던지고 나갔어요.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외국인이 들어와야 이걸 끌어올릴 수 있는데 외국인은 오늘 뭐 샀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외국인 바이오 샀어요. 자, 외국인 리가켐 바이오 샀고요. 에이비엘 바이오는 외국인이 오늘 좀 던지긴 했지만 요 며칠 동안 계속 수급을 끌어올리면서 오늘 장중에 어떤 모습이 나왔냐면, 자, 오전에만 해도 마이너스 사 점 오사 퍼센트였습니다. 마이너스 사 점 오사 퍼센트였던 게 지금 끌어올리면서 장중 칠 퍼센트까지 상승하고요. 종가 사 점 구 퍼센트 마감했습니다. 이 얘기는 거의 십 퍼센트가 바닥에서 샀으면 수익권으로 가져갔다는 얘기예요. 외국인은 물론 오늘은 팔았지만 기존부터 계속 에이비엘 바이오를 사고 있었고요. 리가켐 바이오 오늘 마찬가지 흐름입니다. 빠졌다가 다 끌어올리면서 거의 보합으로 끝났어요. 외국인은 지금 바이오를 사고 있습니다. 알테오젠, 알테오젠도 외국인들이 샀죠. 자, 에스케이 바이오팜 사고 있죠. 유한양행 강하게 외국인들이 사고 있습니다. 펩트론, 외국인들이 펩트론 계속 사고 있죠. 자, 근데 얘네들이 오늘 올랐나요? 물론 에이비엘 바이오는 올랐죠. 근데 나머지 펩트론은 오 퍼센트대 빠졌고요. 전부 다 바이오 빠졌습니다. 똑같이 빠지는 가운데 어떤 건 외국인이 사고 있고 어떤 거는 외국인이 팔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건 회복장이 왔을 때를 대비하는 거잖아요. 떨어지는 거 왜 삽니까? 떨어지는 거를 샀을 때 오르면 그 차익을 노리고자 외국인이 들어오는 건데 회복장이 왔을 때 어느 쪽으로 수급이 들어올지 답은 정해져 있는 겁니다. 불확실성이 해소돼야 됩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안 좋아서 안 들어오는 게 아니고요. 지금은 리스크 대응 차원에서 들어가질 않는데 만약에 회복장이 와서 일 차적으로 수급을 받을 수 있는 게 원전이 아니라 지금 외국인들은 바이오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왜 바이오냐라고 하면 시가총액 상위가 다 바이오에 있기 때문입니다. 코스닥 시가총액이 일 위가 알테오젠이고요. 이 차 전지는 꺾였기 때문에 제끼고 보면 삼 위 에이치엘비 바이오, 엔캠 바이오, 클래시스 의료기기, 삼천당제약 바이오, 리가켐 바이오 당연히 바이오.
휴젤, 셀트리온 다 바이오입니다. 코스닥 대부분 십 위권 안에 들어간 대부분의 종목이, 그러니까 우리나라 코스닥은 다 바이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외국인들이 빠졌을 때 바이오 대형주, 일 등주, 이 등주를 사는 겁니다. 바이오 일 등주, 이 등주가 뭡니까? 에이비엘바이오, 알테오젠, 유한양행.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만약에 하락장이 오면요, 마냥 내 종목 가지고 전전긍긍 하실 게 아니라 냉정하게 생각하시고 이 등주, 삼 등주를 일 등주로 갈아타고요. 섹터에서도 일 등 섹터가 뭔지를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그걸 계속 대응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영상을 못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대응하시기가 어려우시니 정보방 들어오셔서 그 내용에 대한 정보를 여러분들이 받아보셔라 이겁니다. 제가 어떤 종목이 오른다, 두산이 무조건 오른다, 두산은 무조건 팔아야 된다 이 얘기가 아닙니다. 저 두산 좋은 종목이라고 계속 여러분들에게 아침 그리고 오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근데 두산은 지금 이백 일선을 깬 상태여서 봐야 됩니다. 지금 뭐 파셔야 되는 시점도 아니긴 한데 일단은 보유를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여러분 두산이 월요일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고용지표가 급락해서 이 선을 무너뜨리잖아요. 아, 그러면 비중을 줄이셔야 됩니다. 여러분 어느 정도 비중을 줄이시고 두산이 안 올라갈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회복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두산이 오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계좌가 복구돼야 됩니다. 어떤 게 복구 속도가 빠른지 지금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만약에 비중 빠지잖아요. 그러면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산이 가져가는 상승보다 일 등 섹터에서 외국인들이 지금 몰려있는 섹터가 수급이 훨씬 더 빨리 들어옵니다. 거기가 회복 속도가 빨라요. 그게 꼭 바이오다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런 종목들이 몇 개 섹터가 있어요. 그거를 제가 정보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코멘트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자, 여러분들 두산뿐만이 아니라 하락장이 올 때는 항상 이런 수급 주체와 지금 어떤 수급 주체가 들어와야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지, 매수 대기세들은 지금 어떤 상황인지, 미국 시장, 우리나라 시장이 어떤 분위기로 가고 있는지, 돈이 흐르는 길목에 기다리고 있어야 됩니다. 뉴스에서 하시면 아까 에스오에스 랩처럼 그냥 에스오에스 치셔야 되는 거예요. 분명히 여러분들 돈의 길목에서 기다리시면 수익이 나옵니다. 지금은 내가 파란색이지만 짧게는 일주일, 길게는 한 달 보시면 여러분들 그때 그 고통은 생각도 안 납니다. 따뜻한 층에서 여러분들은 그냥 관망하실 수 있는 시점이 올 겁니다. 돈의 길목에서 기다리셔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정보라는 거는 뉴스를 보시고 뉴스에 따라 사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뉴스가 나왔을 때 아, 역시나 예상했던 대로 뉴스가 가고 있구나라고 뉴스는 확인을 하시는 차원이시고요. 뉴스가 말 그대로 새로운 소식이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정보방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꼭 참여하셔서 좋은 정보 계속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어, 제가 오늘 너무 많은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저도 좀 다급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요. 또 오늘이 금요일이고 장이 끝났잖아요. 그래서 좀 안타까운 마음에 말씀을 좀 드렸다는 거, 좋은 날이 오면 또 다른 톤으로 제가 말씀드린 날이 올 겁니다. 하지만 마냥 좋은 얘기한다고 좋은 게 좋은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럴 땐 우리가 좀 냉정하게 방법론을 좀 찾아보시죠. 그리고 정보방 들어오십시오. 정보방 들어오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녹여드리겠습니다. 강한 투자자만 살아남는 이 주식시장, 여러분들 정말 수익 포식자가 돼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기는 투자자가 되실 수 있게끔 든든한 투자 가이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텔레그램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 타고 들어오시고요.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 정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바로 문자 메시지 보내신 분들에 한해서 어, 승인 입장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저는 또 주말간에 여러분들에게 대응 영상 어, 소개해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